음, 잘 참으셨고 이제 아픈 건 거의 없어요. 금방 끝나요.
아니, 원장님 이거 동영상 인터넷에서 보고.
아, 그러셨어요? <laughs> 동영상 보고 오신 분들이 와서 또 동영상 찍고 그게 올라가면 또 다른 분이 <laughs> 보고 오시고 그래서 그러는 거지 뭐.
예, 그 동영상에서 접수했어요.
음, 여기다 아직은 발톱이 조금 두꺼워져 있어요.
아, 거기도요?
음, 아직은.
뭐 무좀약 더 먹어야 돼, 원장님?
글쎄, 눈으로 보기에는 다 나은 것 같아 보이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지켜봐도 되실 것 같아요.
예,
그 무좀약 약 자체 좀 독해서 안 드실 수 있으면은 가급적 안 드시는 게 좋은데, 문제는 이제 어, 어 이거 약 안, 안 좋다고 해가지고 그냥 무작정 안 드시다가 무좀이 확 재발하면 더 약을 많이 드셔야 돼요.
예, 예.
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시면 빨리 다시 오셔가지고 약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예. 오른쪽이 너무 많이 났죠, 원장님?
응?
거기 너무 많이 퍼졌죠, 원, 오른쪽으로.
이쪽이?
예. 거기 너무 안 날 때가 발톱이 나버렸죠.
아, 그러게. 다 제거됐어요.
네.
음, 됐습니다.